이런 경우 있어 없어?
있습니다.
그리고 이런 경우도, 야, 너 뭐야? 막 이런 경우. 아저씨들끼리 하는 거 같지? 막 술 드시고 아저씨 왜 이래요? 막 이런 거 있어 없어?
있습니다.
그럴 때 쓰는 거야. 한 손으로 밀어. 딱. 이렇게. 이럴 때 여기를 잡고 밀잖아. 그지? 그럴 때 빨리 왼발이 빠지면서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. 그대로. 그 다음에 중요한 거. 여기서 이거를 펴줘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여기서 자, 이렇게 밀 때 대고 있어. 준비.
한 개 더.
자, 여기서 딱 미는 흉내만 내. 그냥 이렇게.
네, 이놈!
그러면 두 손 잡아. 그리고 왼발만 빨리 들어. 그렇지. 살짝 뒤로. 그렇지. 한 방 탁 쳐주는 거야.
네.
바로. 자, 다시 하겠습니다. 잘 들어야 돼. 이 보통 오른손, 밥 먹는 손이 어느 손이야?
오른손.
오른손으로 여길 밀 때도 있고 여길 밀 때도 있어. 요번에 이쪽 밀 때. 이쪽 밀 때는 어떻게 도냐? 여기서 두 손을 잡고 그대로 도는 거야. 얘 어려움을 못해. 자,
한 개 더.
바로 잡아. 부채식으로. 그렇지. 저 뒤로. 스톱.
네.
여기를 보면 이렇게 요 뼈 있어, 뼈. 여기를 누르고 이건 당겨오는 거야. 이렇게. 아, 엄청 아픈 거야. 기야.
네.
바로. 잘 들어. 여기서 시켜볼 수 있어. 떠든 사람. 자, 첫 번째 거 준비.
한 개 더.
자, 미세요.
깜짝이야.
바로 다음 두 번째 거.
네.
준비.
한 개 더.
시작. 그렇지. 오.
네.
바로. 자, 첫 번째, 두 번째 방향.